오랜 세월 동안 우린 이 섬에서 평화롭게 살아왔지. 전설 속 영웅이 이 섬과 우리 모두를 구하기 위해 여행을 떠났지. 모아나, 바다가 널 선택했다.
마우이.
배다! 어? 아!
마우이, 변신 능력자. 바람과 바다의 반신반인. 난 뭐야?
인간들의 영웅.
뭐, 뭐?
난 마우이야. 변신의 귀재. 바람과 바다의 신. 인간들의 영웅. 인간들의 영웅 놓고 다시 말해봐. 자, 시작. 하! 난 어린애랑은 일 안 해.
이건 내 카누고 당신은 나랑 같이!
그럴 일 없을 것 같은데?
바다는 내 편이야.
우선 우린 저 험난한 바다를 건너야 해.
허!
카카모라.
그냥 코코넛이네. 으아!
모아나! 내가 뒤를 맡을게! It's Maui time! 으... 이러기야 다트로 내 엉덩이를 쏘다니.
우리가 괴물왕국에 간다고?
걱정 마, 가는데 꽤 오래 걸려. 아직도 낙하 중이야.